이거 봐.
도착했습니다.
스플릿은 워낙 유명세를 단단히 탄 곳이라 진짜 관광객들이 많고 복잡해요. 그래서 주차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요. 한 바퀴 돌았는데 빈자리가 없어서 일단 밖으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서야 겨우 주차를 할 수 있었어요. 여기는 리바 스트리트. 꽃보다 누나에 나온 곳이 바로 야자수 나무 넘실대는 리바거리인 거죠? 디오클레티아누스 궁전 밖 남쪽에 위치한 해변 산책로예요. 스플릿의 제일 큰 구경거리는 스플릿 성이에요. 높이가 25m나 되는 담을 따라 입구로 향합니다. 스플릿 성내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디오클레티아 궁전이에요. 4세기 초 로마 황제 디오클레티아누스를 위해 지어진 고대 궁전인데요. 규모도 어마어마해서 스플리트 구시가지의 절반 정도를 차지한다고 해요. 정말 대단하죠? 여긴 성 도미니우스 대성당. 종탑을 제외한 성당은 AD 7세기 초에 지어진 후 현재까지도 원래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고 해요. 스플릿 성은 삼면이 육지를 향해서 입구가 되어 있지만 한 면은 바다를 향해서 되어 있어요.
아무리 막다른 길 같이 생겼어도 또 요렇게 저렇게 돌다 보면 아주 좁은 뒷골목이 나오는데요. 저 넓고 햇볕 쨍쨍한 광장보다 요런 작은 골목으로 다니는 재미가 있습니다.
하지만 그늘지고 한가한 골목길을 빠져나오면 또다시 햇빛이 따가운 광장이 나와요.
광장을 가득 메우고 있는 초대형 레스토랑도 빈 테이블을 찾기 쉽지 않네요. 그래서 결국은 성 밖을 빠져나와서 동네 탐방을 하기로 했어요. 동네로 들어서니 아무도 없는 골목을 만나게 됩니다.
성 밖을 빠져나와서 동네 뒷골목 탐방을 합니다. 성은 굉장히 멋있지만 너무나 많은 사람들로 붐비는 반면에 그 동네 뒷골목은 한가지고 분위기는 더 좋은 것 같으네요. 개인적으로.
공동 수도가에서 시원하게 손도 씻고요.
시원한가요?
돌아다니다가 힘들어서 잠시 쉬기 위해 들린 카페말도 몇 군데, 계속 카페만 들어갈 수도 없고 어디선가 좀 더 조용하게 쉬고 싶었어요. 그러다가 마치 오아시스처럼 골목에서 아주 조용하고 시원한 북카페를 하나 발견했어요.
여기는 Antique Bookshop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와, Antique Bookshop이라 해서 들어왔는데 책들이 굉장하죠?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이런 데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책을 보는 건가 봐요. 와우. 시원하기도 하고 돌아다니다가 힘들었는데 여기서 잠시 쉬어가야겠습니다. 중고서점에 들려 책을 살펴보며 쉰 다음에 이제 저는 지금 다시 나갑니다.
짧게 머물러서 조금 아쉬웠던 스플릿이지만 크로아티아엔 작고 잘 알려지진 않았어도 조용하면서도 분위기 좋은 곳을 이미 여러 군데 돌아봤기 때문에 별 미련은 남지 않네요.
스플릿 여행은 여기까지. 또 다른 크로아티아의 멋진 곳을 향해 떠나갑니다. 참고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